안녕하세요. 대구 팀아우토입니다. 포르쉐 마칸의 어라운드뷰를 설치했습니다. 저희 매장에서 안드로이드 올인원 시공을 하셨던 고객님인데요. 편리한 주차를 위해 어라운드뷰도 추가하기로 하셨죠. 차량 전후좌우에 카메라를 설치했고요. 기존에 장착한 안드로이드 올인원과 호환이 되는 제품이라서 올인원 앱으로 바로 어라운드뷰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서로 호환이 안 되는 제품이라면 이렇게 사용하는 건 힘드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어라운드뷰에 진입하시면 왼쪽에 있는 메뉴를 눌러서 화면을 바꿀 수 있는데요. 다양한 각도로 차량 주변을 볼 수 있어서 운전을 할 때나 주차를 할 때 사각지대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 주차할 때는 측면을 동시에 볼 수 있는 화면도 굉장히 유용하겠죠. 초보 운전자분들이라면 특히나 큰 도움이 되실 것 같네요. 3D 모드도 지원하는데요. 3D 모드에서는 화면 각도를 자유롭게 바꿀 수 있고요. 양손가락으로 화면을 확대하거나 줄이는 것도 가능하니까 이용해 보시면 좋겠네요. 3D 모드에서 출력되는 차량 모형은 변경이 가능합니다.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나오는 후방 카메라도 어라운드뷰 화면인데요. 어라운드뷰의 후방 카메라 모드에 마지막으로 선택한 화면 모드가 후진을 했을 때 후방 카메라로 나오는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혹시 주차할 때 후방 카메라만으론 뭔가 부족하게 느껴지셨거나 초보 운전자분들이라면 주차에 도움이 되는 3D 어라운드뷰 장착을 적극 추천해드릴게요. 예약이나 문의 원하시면 편하게 팀아우토로 연락주세요.